안녕, 나는 장난감 장인이야. 이것 봐, 내가 얼마나 많은 무기를 가지고 있지? 이 엄청 강력하게 생긴 더블총 좀 봐. 이거 봐, 스물네 발에 총알을 장전할 수가 있어. 이건 샷건이야. 야, 좀비들을 아주 잘 무찌를 수 있겠는데? 허! 하! 나에겐 또 제일 조그만한 권총이 있지. 어, 이게 뭐야? 이, 응. 어, 에이, 이게 뭐야? 나를 풀어줘. 아, 예, 어휴, 풀 수가 없어.
하하하, 안녕, 장난감 장인.
아, 메가트론, 나를 풀어줘.
하, 그럴 순 없지. 나는 너의 무기들을 모두 가져가 버릴 거야.
안 돼, 안 돼.
흐아.
어, 안 돼, 안 돼.
하하하하하하.
이것 봐, 권총이 남아있어. 이, 아, 거기서.
하하, 그래? 어서 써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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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총알이 없잖아.
잘 있어라, 장난감 장인. 하하하.
어, 안 돼. 뭘 해야 되지?
안녕, 장난감 장인. 어떻게 지냈어?
어, 옵티머스, 잘 왔다. 메가트론이 나를 구속해놨어.
장난감 장인, 걱정하지 마. 내가 풀어줄게.
정말? 자, 풀어줘.
변신!
어, 고마워.
자, 이제 너의 무기들을 모두 다시 가져와야지.
좋은 생각이야. 근데 먼저 총알이 필요해. 총알을 찾아야겠어. 장난감 장인 어플! 호호!
자, 디셉티콘의 성으로 가보자. 아주 멋진 무기들이야. 하지만 크기를 좀 작게 만들 필요가 있어.
어, 저것 봐. 무기를 작게 만들려고 하고 있어. 막아야 돼.
가자!
헤이! 나 여기 있어.
어? 손님이 왔네? 흐아! 어, 어, 어.
옵티머스, 잘했어.
으아.
허!
멋쟁이 장난감 장인.
허! 하! 흐! 하! 호! 하하하하하.
어? 메가트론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옵티머스, 조심해. 메가트론이 위에 있어.
으아! 나는 무기들을 누구한테도 줄 수 없다. 흐아! 우와!
옵티머스, 괜찮아?
어, 에너지가 다 끝났어. 장난감 장인, 너는 이미 끝이다.
나에겐 한 방이 남아있어. 야! 포!
우와!
하하하! 내가 메가트론을 이겼어!
어, 나에겐 에너지가 급히 필요해.
옵티머스, 내가 도와줄게.
어, 이제 나에겐 힘이 넘쳐나는군. 장난감 장인, 도와줘서 고마워.
천만에. 잘 시청했니? 비디오가 마음에 들었어? 댓글로 남겨줘. 안녕. 안녕. 나는 장난감 장인이야. 우리는 지금 군사기지에 있어. 어? 범블비가 지나간다.
얼, 상자가 되게 무겁네.
안녕, 범블비. 이 상자가 뭐야?
이건 택배야. 우주에서 보내왔어.
어우, 정말 재밌는데? 한번 열어보자.
잠깐만 기다려. 내가 일단 먼저 확인해 볼게.
뭐야?
음, 괜찮은 것 같아. 한번 열어보자.
와우. 이건 로봇이잖아. 정말 멋진 로봇인데? 음, 이 로봇은 아주 튼튼한 다리와 남성적인 팔을 가지고 있네.
이게 바로 그 로봇의 무기들이야.
이 무기는 자동 저격총이고, 이건 로켓 발사기네.
잠깐, 잠깐! 그거 만지지 마!
아, 왜?
그 로봇의 가슴에는 디셉티콘 마크가 있잖아.
정말 그렇네. 이건 우리의 적이야.
걱정하지 마. 무기가 없는 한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아.
어, 안 돼. 디셉티콘들이잖아.
어, 어, 어.
그들이 저기 있다. 저기 있어.
하하하하. 나의 친구들이 나와 함께 왔지. 변신!
내가 도와줄게.
찬솔! 나에게 무기를 줘.
자, 여기 있어.
하하하하하. 후아. 진.
어우, 안 돼. 범블비.
하하. 멋쟁이.
어우, 안 돼. 자동차. 옵티머스, 뭘 가만히 있어. 어서 도와줘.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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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잘했어.
어서어서 나에게 로켓 발사기를 줘. 잘했어.
어, 안 돼. 그가 지금 행동을 하고 있어.
찬솔, 그의 주변에 벽을 설치해줘.
좋은 생각이야.
망치를 쥐어줘.
고마워, 옵티머스.
잘했어, 멋쟁이.
음, 아주 튼튼해.
하하하하하. 너희한텐 그게 도움이 되지 못해.
어, 안 돼. 옵티머스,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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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 군사기지가 파괴되었군. 하하하하하.
어, 안 돼. 뭘 해야 되지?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장난감 장인 어플을 사용해서 소형화하기. 와우, 나에게 무기가 있어. 이제 디셉티콘을 이길 수 있겠어.
아, 찬솔 어디로 사라졌지?
나 여기 있다.
어, 어, 어.
야호! 이제 한 명의 디셉티콘만 남았네.
넌 나를 이길 수 없어. <laughs>
오! 로켓이다! 이제 이 무기로는 소용이 없겠어. 더 센 무기가 필요해. 장난감 장인! 오! 수류탄이네. 이거 아주 정말 좋지?
어, 이게 뭐야? 으아!
오호! 내가 모든 디셉티콘을 이겼어!
아, 잘했어. 멋쟁이 찬솔. 아, 너는 진정한 영웅이야, 찬솔.
친구들, 정말 고마워. 잘 감상했니? 너는 어떤 영웅이 되고 싶어? 댓글로 남겨줘. 안녕!